우와, 미쳤다, 미쳐. 뭔 일이야, 이거? 어? 우와. 오, 스톱. 우와. 보이시죠? <laughs> 진짜 큽니다. 얘는 진짜 되겠다, 진짜. 자, 탑워터를 시작해 봅시다. 오. 아씨. 아, 뺐다. 다시 물어. 아씨. 오, 씨, 저기서 뛰네.
탑 많이 줬어.
쉐드로 써도 될 거야, 지금은.
안 도망가요.
있어?
네.
아, 보이는 데 있어? 아, 그쪽에 있어?
줄이 있는데 그 아래쪽에 있어요.
아.
응. 꼭. 아, 잔챙이다. <laughs> 블루기다, 블루기. 이야, 블루기 사이즈 봐라. 블루기 이렇게 강렬하게 때려보구만. 배스인 줄 알았더니 블루기 됐어. 한 20cm 되겠네. 안 돼. 아, 이 타이밍에 피딩 좀 해주고 그래야지, 이 자식들 왜 안 하냐. 오케이. 드디어 잡았어. 오케이. 아주 멀리서. 스틱 써, 스틱. 아, 그래. 질질 끌겠어. 놓치면 안 되니까. 어휴, 힘들어. 오, 사자야.
아, 나왔는가 봐요?
그래, 진짜 낚았지. 홀쭉하네. 알 낳고 회복한 놈들이지 뭐. 자,
공부를 쇼도 하고 제대로구만.
드디어 탑워터로 또 몇 번 입질 받고 끌어냈습니다.
아주 옷자는 아니지만 그래도 좋네요. 짜릿합니다. 탑워터를 시원하게 때려주니까 더 재밌네요. 자, 좀 더 해보겠습니다. 한 마리 더 잡으면 좋겠는데, 어쨌든 뭐 오늘 돌고래쇼도 보고 좋네요. 자, 나주호 탑워터 성공입니다. 오케이 오케이.
감지마, 감지마, 감지마.
지팽이 지팽이 가없냐? 나올 건데? 그래도 웬만하면 나올 거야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그 사이즈.
맞아?
훌륭하다. 한번 들어봐.
잠깐만요.
아, 안 와도 돼. 확대했어.
아, 그래요?
응. 오케이. 축하한다. 아이고, 이제 가야 될 시간이네. 자, 오늘은 해질녘 나주호 탑워터 게임으로 와봤습니다. 아주 좋은 활성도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몇 번의 공격을 받았고, 또 같이 동행한 구독자분하고 한 마리씩 또 손맛을 볼 수 있었습니다. 역시 또 탑워터 잡는 맛이 좋죠. 얘들이 점프력도 좋아지고 파워도 정말 많이 좋아졌네요. 본격적인 탑워터 시즌이 되긴 된 것 같습니다. 탑워터를 때리는 강도가 틀려요. 강도가. 어쨌든 아침 피딩하고 오후 피딩 때 한 번씩 이렇게 탑워터를 써보는 것도 재미있을 겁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오후 짬락 뭐 많이 잡지 못했지만은 성공적으로 끝내고 갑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